어, 겨울이라서 늘 무채색 옷만 제가 자꾸 소개를 해드리는 듯해서 오늘은 진달래꽃이 생각나는 핑크핑크한 컬러의 니트를 입어보았습니다. 이 니트는 컬러가 열 가지예요. <laughs> 열 가지인데 우선 입고 된 컬러는 가장 베이직한 라인으로 입고가 되었어요. 베이지, 아이보리, 그리고 light gray, charcoal, 핑크, 옐로우, 브라운 사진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고, 일단 이 패턴 입었을 때 이 핏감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잘 보이는 핑크 컬러로 입었는데, 겨울 시즌마다 소개해드리는 셀린느 라인의 그 폴라 느낌이거든요. 접어도 되고요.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되고 사이즈 되게 여유 있어요. 원 사이즈 진행이에요. 이렇게 올려서 입으셔도 돼요. 목이 굉장히 길어 보이죠? 여기에 또 코트 중에서는 판매량 일 위인 그레이 롱코트 후드 니트가 탈부착이 돼요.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음, 시크한 무드도 있고, 이 옷도 연령대 불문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신 옷이에요. 핑크 컬러를 포인트로 입어도 나쁘지는 않죠? <laughs> 이렇게. 이제 원래는 뭐 해드렸던 코디는 <laughs> 가장 무난한 차콜, 아이보리, 베이지 다 잘 어울리죠? 라이트 그레이도 아주 잘 어울렸어요. 어, 팬츠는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이불 바지 그 입으셔도 되고.